그런데 그거에 대해서 합격할 확률이 굉장히 높고, 그러니 용기 잃지 마시고 하시다 보면 충분히 좋은 결과를 맛볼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애동제자 보현당입니다.
자, 하반기에 선생님 또 이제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굉장히 많으시죠?
그리고 또 원하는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이 하반기에 취업운이랑 합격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띠와 나이가 있다고 하셔서 또 제가 질문을 해볼게요.
네네네, 맞습니다. 네. 2022년 취업운이나 합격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띠분들이 계시는데, 취업운이 강하게 들어오는 띠로는 26세 소띠와 29세 개띠가 될 것 같습니다.
네.
26세 소띠분들은 과전공이나 그런 분야로 컴퓨터 관련했던 분들은 그걸로 인해서 대기업이나 큰 회사로 취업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포기하지 마시고 열심히 노력하시면 취업에 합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29세 개띠분들도 영업 분야나 이렇게 동서남북으로 다닐 수 있는 그런 직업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네. 네.
왜냐하면 열심히 살려고 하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네.
그래서 29세 개띠분들도 자기가 원하는 대로 취업에 성공할 수 있으니까 용기만 잃지 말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합격운이 또 강하게 들어온 띠가 있으신데요.
네.
21세 말띠와 30세 닭띠가 될 것 같습니다. 21세 말띠분들은 배짱도 좋고 적극적이고 칭찬받는 것도 좋아하고 해서 자기들이 원하는 거를 꼭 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런 분들이 많다 보니까 보통 여자분들은 피부 미용 관련해서 그런 자격증 그런 합격률이 굉장히 좋고요. 또한 공무원 합격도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노력하면 그 결과를 충분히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30세 닭띠분들은 사자로 끝나는 공인중개사, 또 회계사, 세무사 굉장히 어려운 공부를 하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30세 닭띠분들이. 그런데 그거에 대해서 합격할 확률이 굉장히 높고, 그러니 용기 잃지 마시고 자신감을 가지시고 밀어붙이시고 하시다 보면 충분히 합격이라는 행복한 결과를, 좋은 결과를 맛볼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요즘에 젊은 사람들 표현에 운칠기삼이라고 있어요. 인간의 노력으로 가득 차거나 채워지지 않는 분들은 누군가가 빌어주는 공줄이 필요하다면 미래와 앞날을 위해서 밝게 초한자를 켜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지금까지 호명해 드린 분들 취업과 합격 운을 맞이하시기를 보현당에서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하세요.